안녕하세요. 황영웅을 오랫동안 사랑해 오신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에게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황영웅이 첫 정규 앨범을 시월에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저는 마치 오래 기다려온 꿈이 현실이 되는 것 같은 벅찬 감정을 느꼈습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팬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뜨거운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발빠른 팬들 사이에서는 백 장 공동 구매에 오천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캠페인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을 향한 이 뜨거운 사랑과 지지가 모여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이야말로 우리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더욱 특별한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예뻐웅 일 호 댓글에서는 희망과 행복을 나누는 공약이 제시되었습니다. 팬들 간의 이러한 따뜻한 마음이 모여 더 많은 사람들이 황영웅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행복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가 우리 모두에게 커다란 위로와 힘이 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첫 정규 앨범이 발표되는 그날, 우리는 함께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의 음악을 마음껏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이 있기에 황영웅은 앞으로도 더욱 찬란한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오늘도 황영웅을 향한 뜨거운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의 음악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기쁨이 되고 함께하는 순간들이 더욱 특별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